오늘은 카페와 사케 와인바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그만은 또 업장에 그 뭐지 샵에서 사가지고 오는 거랑 또 껴있게.
테라스 공유로 커피 먹다가 옆집에서 술과 음식 주문도 가능한 뷰가 미친 테라스 카페.
우리 입장에서도 이제 좋은 술 가지고 와서 이렇게 좋은 데서 먹을 수 있으니까.
어, 분위기 좋은.
카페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저트도 맛있어 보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이쁜 브루클린 카페. 메뉴판도 뭔가 힙해버림. 지점이 오사카에 2개 정도 있던 것 같던데 너무 이쁜 굿즈와 브루클린에서 직접 로스팅한 원두.
맛있어?
나는 아이스 커피.
안에 소파 자리도 있어요. 엄청 푹신푹신해 보여요.
어, 안에 있네.
티셔츠도 이쁘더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셀프바 물이랑 토스트기 있어요. 구경하고 허겁지겁 커피 받으러 가기.
잘 잡아주시오.
어디로 앉을까?
편하네.
커피 드느랴 카메라 들고 찍느랴. 편한 대로라는 주문을 받아 등받이 있는 테이블 좌석 선택.
어? 어떤가?
저기는 등받이 없는 좌석이었어요. 구름 진짜 일본 애니 느낌 아닌가요?
진짜 좋다. 오늘 뭔 날이다. 진짜 아키라 형 생일 파티다.
<laughs>
오늘 형 생일 기념 겸 맛있는 밥 사드리고 싶어서 빵야 빵야 쏘고 배불리 카페 온 상황이에요.
아, 너무 이쁘네.
커피 마실 맛이 나네요.
여기 짱이다.
도대체 몇 번이나 좋다고 얘기하는 건지.
앞에 저 장미공원인가?
그런데? 그렇게까지 정이 많진 않네. 패스.
<laughs>
여기서 관람 다 했다.
와, 좋다.
아, 너무 좋다.
그렇더라. 돈키호테 갔었어야 된다.
<laughs>
이날 바람은 약간 불었지만 아직 습해서 더웠긴 했어요. 지금 시기에 가면 진짜 초대박 좋을 듯.
너무 좋네요. 너무 좋습니다.
What's in your bag?
도라에몽 가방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 노트북.
윤땅의 노트북.
그리고 짠! 이게 뭐냐면 이렇게 짠!
노트북 거치대. 끝입니다.
아, 이.
오늘 구름이 너무 좋습니다. 구름이 얼마나 좋냐면 이렇게. 아, 귀여워. 어머, 귀여워.
참새가 진짜 작은 게 총총총거리는 게 너무 귀여웠어요.
아, 통통거리는 게 너무 귀엽네. 어머, 어머. 참새, 참새. 참새, 참새. 어머, 어머, 일로 볼래? 일로 봐. 일로 와볼래?
참새 저 두 번째 손가락에 앉아보라고 뭔가 본 거인스. 노을 질 때도 너무너무 이뻐서 또 찍어봤어요. 덥고 고추장스러워서 더듬이 넘기고. 진짜 하늘 예술이지 않나요? 갑자기 웬 사케일까요? 갑자기 웬 음식일까요? 찌개 사케랑 와인을 파는 곳이라 해가 질 때까지 테라스에 있을 수 있었어요. 여기가 카페랑 사케집이 테라스 공유하고 있더라고요. 테이블에서 노부부가 와인 먹는 거 보고 알았어요. 여기가 또 생사케를 팔더라고요. 못 참지. 잔잔하게 흘러가는 강 바라보면서 와인 드시는 게 뭔가 부러웠어요. 평일에 여유로움 즐기기 제일 좋아함. 한강보다 좁지만 한강스럽기도 하면서 가로등 불빛이 강에 비친 게 너무 이뻤어요. 샵에서 파는 술이 술 판매점 가격이라 저렴한데 거기서 1,000엔만 더 주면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구조. 집에 있는 와인이나 사케도 1,000엔 주고 먹을 수 있어요. 들고 와가지고. 음식도 맛있어서 뭐든 다 추천. 윤상 다른 사케 보러 간 사이에 자리 옮겨서 사진 찍기. 이 집 가라아게 진짜 맛 최고 짱짱. 진짜 바삭바삭하고 촉촉했어요. 다음에도 무조건 이건 시키자 했던 메뉴. 가슴살 요리도 맛있었는데 그냥 다 맛있었던 걸로. 진짜 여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グラスってワイングラスでお願いしても
ワイングラス。
오늘 내 옷이랑 세트인 사케를 가져온 윤땅.
お願いします。이거 그냥 너무
기념샷을 요렇게럼 찍어봤어요.
아,
맛이 있겠니 없겠니?
있겠니?
뷰도 맛있고 사케도 맛있고 음식도 맛있고.
이름이 소다팝이야, 소다팝. 하나토모에라고 야생 효모로 이렇게 만드는 거.
다음에 한번 사케에 대해서 영상도 업로드해볼게요. 일본에는 지정된 번호의 효모가 있는데 어떤 효모를 썼는가에 따라 진짜 맛과 향이 천차만별거든요.
이거는 그냥 그건데, 엑셀런트.
홋카이도 치즈케이크인데?
그다음에 얘는 술에 치즈 머시기.
테린느.
아, 테린네야, 이거.
친구네 카페에서 테린느 파는데 너무 다르게 생겨서 테린느 몰라봤어요. 친구네 테린느가 더 맛있음.
얘네들은 여기에 설탕을 넣는구나.
설탕 조금.
조금 많이 넣은 듯한 바지락. 배 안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배.
위에 무슨 저거 아이가 무슨 음악하는 건가?
강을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아, 밥 먹고 있는 거구나, 저기서. 여기서 구워가지고 먹고 있는 거네.
안에도 먹고 있고, 밖에서도 먹고 있고.
나는 안에 안 한다, 위에 한다. 위에가 더 비싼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 방콕에 갔을 때 그거더라.